좋아요 해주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인트로 말고 아씨 다른 걸 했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 유튜브를 제 친구들도 보기 때문에 그냥 오늘 인트로 안 했어요. 오늘 악마의 열매 대전을 할 건데 맵이 바뀌었어요. 일단 검부터 뽑죠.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이게 흑도가 제일 좋아요. 아마도. 아씨. 일단 나무검 떴고 악열 투명 배리어. 어디서 투명이 나지? 일단 여기에 일단 먹을 게 독독밖에 없으니까. 투명은 진짜 쓰레기예요. 동물들한테는 보이거든요. 투명이. 투명. 아이고, 독독 어딨어? 여기 있네. 독독하고 스테이크. <laughs> 스테이크는 여기. 스테이크 하고 됐다. 능력이 얘는 두 개예요. 이렇게 스킬 일단 두 개입니다. 아 맞다, 갑바 안 뽑았다. 갑옷 그리고 몬스터. 뭐야 이거? 뭔 조합이야 이건 또. 일단 사슬, 가죽, 신, 금바. 이게 다 답니다. 그래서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보호만 붙일게요. 가시는 너무 사기라서 보호만 할게요. 지금 누나가 있어가지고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이고, 일단은 일단 입고 몬스터는 블레이즈. 이거 이게 한 세트 나오면은 저요 이거. 아 제발 한 마리. 32마리 망했죠?
블레이즈 30 망했어. 아, 이거 새로운 맵 바로 지나 이거 설마? 난 차라리 죽겠어. 결투장 가도록 하죠. 아이고, 나 중간에 한번 터치, 또 중간에 한번 터치하고, 또 중간에 한번 터치하고, 또 중간에 한번 터치하고, 또 중간에 한번 터치하고. 으스슥! 됐어. 아, 이거 무적할 수 없나? 무적으로 해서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, 17, 8, 9, 다 소환해. 히드라! 독. 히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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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드라. 아, 바닥이 바뀌는데 망했죠? 와, 근데 아프진 않다. 전에는 인챈트를 안 했어요. 봐보세요. 얘 졌어요, 이거. 졌으니까 청소할게요. 진 거예요. 봐봐요. 짱 아프죠? 진 거 인정해야 돼요. 대지진. 이거 블레이즈가 진거든요. 이건 진 걸로. 나중에 럭키블럭에서 황금사과 나오면 그것도 써.
너 이거 먹을 거야?
잠깐만요.
이거.
<laughs> 여러분.
이거 다 먹는다. 삼각김밥.
잠깐만요.
아이고, 여러분, 제가 할아버지 목숨을 낼 수 있어요. 이런 시끄러운 말이에요.
아이고, 하지만 지금 제가 죽었습니다. 누나가 뭐라 말했는데 일단 죽었어요. 제 친구가 바로 이걸 바로 답글을 올려주길 바라며. 뿅. 뿅!